고기. 고기가 왜 이렇게 작아요? <laughs> 왜 고기가 작아요?
아니에요. 큰 것도 있을 거예요.
큰 거 안 보이는데요?
<laughs>
왜 고기
어딘가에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너무 작아요.
<laughs>
뭐 맛인지 모르겠어요. 어디 있어요, 거기?
여기도 하나밖에 안 보여가지고 제가 먹었거든요.
아, 이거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마리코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인 슬기입니다.
네.
아, 좋아하죠.
근데 엄마가 맨날 일주일에 한 번씩 만들어. 또 카레야?
아, 저도 근데 집에 살 때는 엄마가 카레 해놓으면은 막 이틀, 3일을 계속 먹고 했죠.
<laughs> 이러고 있어요. 그러니까 또 카레야?
<laughs> 카레만큼 간단하고 맛있는 음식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네.
그럼 꺼내볼까요?
네.
짠!
짠! 이거는 일본 레토르트 카레예요. 카리 포크 카레라는 건데 이거는 보통 10개 정도 종류가 있어요.
음. 오.
똑같은 건데 이거는 인기 카레집이 있잖아요.
음.
그거를 이걸로 표현한 거예요. 원래 이런 가게가 있는 체인점에서 많이 나오는 카레들이 많아요.
아.
근데 이거는 체인점에서 나온 거기보다는 그거를 그런 체인점에서 나간 것 같이 진짜 맛있는 카레를 여기서 즐길 수 있다는 거.
이거는 한국 인스턴트 카레인데요. 3분 카레.
이거 많이 마트에서 많이 본 것 같아요.
이거 되게 많이 보셨을 거예요.
다른 것도 많죠.
그쵸?
약간 다른 반찬.
3분 시리즈가 되게 많은데 그중에서 3분 카레 유명하죠.
네.
그리고 3분 카레에서도 순한 맛하고 매운맛, 약간 매운맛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종류가 있어요.
오뚜기네요.
네, 오뚜기.
오뚜기, 깐뚜기.
오뚜기의 3분 카레입니다.
이거는 하우스의 갈리아 포크 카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세 가지 종류 중에 순한 맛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까지 있는 중에 3단계 약간 중간 매운맛이에요. 치우카라라고 써 있어요.
그러면은 우리 3분 카레를 바꿔 먹어볼까요?
네. 와, 신기하다. 약간 이거 색깔부터 뭔가.
일본 카레 원래 약간 이런 색이에요?
네, 약간 이렇게 조금 진해요. 근데 이거 보면은 너무, 너무 노란색인데.
오. 한국은 카레 하면은 이런 색을 많이 떠올리거든요.
에? 왜요?
카레 하면은 노란색 아닌가요?
<laughs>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끓는 물 조리를 할 때나 그냥 전자레인지를 조리하는 방법이 있어요. 끓는 물에다가 그냥 포장 이거 종이를 그냥 냄비에다가 넣고 끓여서 3분간 기다리면 되고요. 전자레인지로 조리할 경우에는 이런 밥에다가 바로 이렇게 해서 전자레인지로 1분 30초, 2분 정도 조리하면 되고.
한국 것도 똑같아요. 끓는 물에 조리하는 거와 전자레인지 조리법이 있는데 오늘은 그러면 밥에 뿌려서 전자레인지에 조리해보는 걸로 할까요?
아, 그렇게 할까요?
저 이거 진짜 처음 보거든요.
저는 이거 많이 봤는데 안 먹어봤어요.
완전 똑같이 생겼다.
그러게요?
완전 이거 그냥 박스 뜯으면은 안에 이게 있는 게 완전 똑같은데요?
똑같은데?
근데 제가 제일 궁금한 거는 여기 안에 있는 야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네. 저도 궁금해요. 고기가 과연 몇 덩이가 들어있을지. <laughs> 와, 색깔도 다를 것 같아.
<laughs> 완전 노란.
이건 약간 갈색 섞인 노란색이네.
그쵸, 그쵸.
오.
아, 완전 색깔도 다르네.
뭐야? 완전 색깔부터 차이가 있는데 진하네요. 여기가 더.
그러게요. 완전히 화면으로 봐도 바로 알 것 같아요. 완전히 다르죠. 맛이 너무 궁금해요. 근데 이거 안 매워 보이는데 이건 안 매운 거죠? 순한 맛이기 때문에.
네, 순한 맛으로 오늘 가져왔어요.
이건 조금 매울 수 있어요.
아, 진짜?
<laughs>
과연? 이거는 얼마예요?
이거는 거의 일본에서 1,000원 정도예요. 거의 완전 싸게 맛있게 먹을 수 있죠.
이것도 1,000원이거든요.
정말요?
네, 엄청 싸죠.
다 비슷하네요.
<laughs> 알지?
전자레인지를 돌리고 오겠습니다.
돌리고 오겠습니다.
짠! 전자레인지를 돌리고 오겠습니다.
돌리고 왔습니다.
돌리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와, 근데 진짜 일단 색깔이 아까 달랐고, 근데 이제 돌리고 나서 오니까 냄새가 좀 달라요.
네, 냄새가 약간 이쪽이 간장 냄새 나거든요.
맞아, 맞아.
근데 이쪽은 제가 <laughs> 생각했었던 카레, 제가 그냥 카레 약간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진짜 카레 냄새가 나고, 왜냐면 저는 항상 이 냄새를 맡아왔으니까, 이거는 약간 일본 카레는 좀 간장, 맞아, 약간 짠 듯한 냄새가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맛이 엄청 기대된다.
들어가 있는 그런 건 똑같고 당근 아니면 감자 그리고 고기.
그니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약간 건더기의 식감이나 이런 게 좀 다를까?
아니 이거 일본 카레예요.
너. 에? 똑같다는 말이에요?
네, 맛이 일본 카레예요 이거. 제가 지금까지 먹고 왔던 20년 넘게 먹고 왔던 일본 카레 맛이에요. 근데 맛있다 진짜. 어머니의 맛. 맛있죠? 이거 잠깐 이거 먹어봐야 돼요?
네, 저는 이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먹어봐요.
이게 조금 더 진한 것 같아요.
정말요? 응?
아, 이게 원래 이게 카레 맛이구나. 우리 <laughs> 서로의 카레를 더 맛있어하고 있어.
근데 저도 약간 오뚜기가 더 일본 카레 맛 나거든요. 근데 이거 포크 카레를 하니까 조금 이거랑 맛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래도.
여기도 고기 들어갔는데? 돼지고기? 이거 고기가 이렇게 있어요. 그래도 큰데요? 이거 고기 맞죠?
근데 이렇게 맛은 똑같아도 같이 먹는 약간 한국에서는 김치랑 같이 카레를 먹죠.
아, 끝내주죠.
저 그거 충격을 받았어요.
<laughs> 아, 진짜요?
저 처음 봤었을 때 왜 김치랑 카레를 왜 같이 먹지?
왜요?
근데 일본은 원래 후쿠진즈케라는 약간 달콤한 단무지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랑 같이 먹어요.
아, 맞아. 일식집 갔을 때 봤던 것 같아요.
그죠? 약간 빨간색 그런 거 먹어요. 그냥 김치라니까 짠 음식이란 짠 거를, 신 거를 먹는 거구나 해서 조금 깜짝 놀랐어요.
음, 카레 김치 잘 어울리고 짜장에다 김치가 엄청 잘 어울려.
아, 그니까요.
음.
저도 한국에 와서 놀랐어요.
어, 저 방금 진짜 깜짝 놀란 게 고기를 먹었는데 완전 부드러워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렇죠?
여기 고기 먹어봤어요?
고기가 왜 이렇게 작아요? 왜 고기가 작아요?
아니에요. 큰 것도 있을 거예요.
큰 거 안 보이는데요?
<laughs>
왜 이거 고기
어딘가에, 어딘가에 있을 겁니다.
너무 작아요. 뭐 맛인지 모르겠어요. 어디 있어요, 고기?
여기다 하나밖에 안 먹어가지고 제가 먹었거든요.
아, 이거 아니에요?
감자.
에?
이거 감자.
여기 있잖아요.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작아요?
자기야, 엄청 작아. <laughs> 고기가 다 작네.
고기가 전혀 다르다.
이거 어떤데요? 이거 고기 있어요? 여기는 뭔가 쫄깃쫄깃? 여기는 부들부들.
맞아요. 이거는 일반 집에서 그냥 집에서 먹는 갈래이고 약간 이쪽은 전문점 갈래이다 보니까 너무 고급스러운 갈래인 것 같아요.
음,
카레 ASMR.
오버한 거 아니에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이, 그래. 근데 잠깐만요. 아까부터 놀라고 있었던 거 말해도 돼요. 왜 비벼요?
어?
왜 비벼요?
비벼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비벼 먹으면 안 돼요.
아, 이거 소스가 다 밥에 촉촉히 적셔져야 맛있죠. <laughs>
아니에요. 한국 카레 원래 먹을 때 조금 비벼요?
네.
아, 정말요?
아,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그래도 비벼 먹으면 더 맛있던데요, 저는?
아, 약간 일본에서는 카레를 이쪽은 밥, 이쪽 밥, 이쪽 카레 이렇게 나눠서 이거 그냥 비비지 않고 그냥 먹어요.
아, 저는 비벼 먹어야 맛있던데? 이게 소스가 다 돼야지.
에? 안 비비는 게 맞죠? <laughs> 솔직히 어느 쪽이 더 입에 맞아요?
저 근데 오늘 이거 진짜 처음 먹어봤거든요.
네.
일본 레토르트 카레?
네.
진짜 맛있어요.
근데 이게 종류가 많기 때문에 다른 것도 또 먹어보고 싶어요, 맞아.
응. 근데 맵진 않은데?
그니까요, 저도 놀랐어요. 약간 일본에 맵다는 건 한국 사람이 전혀 안 맵기 때문에 진짜 매운 일본 카레를 먹고 싶으면은 엄청 매운 거를 뭐 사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이 가리야 카레 자체가 29 스파이스, 29? 몇 개 스파이스가 들어갔다고 써 있는데 여기에 29개의 향신료가 들어갔다고 써 있거든요.
29개 향신료? 아,
그래서 이쪽이 완전 먹어보면 향신료가 조금 세요.
그런 것 같긴 하네요.
카레 ASMR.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던 거예요. 카레. 맛있다. <laughs> 오. 오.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일본 3분 카레랑 한국 3분 카레를 비교해서 먹어봤는데요. 어땠어요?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다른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사실은 저도 한국 카레를 먹으면서 느꼈던 거는 완전히 한국의 이 오뚜기 3분 카레가 완전히 제가 지금까지 먹고 왔었던 일본 카레랑 똑같다는 거예요.
오.
조금 달콤한 맛? 그리고 맛있었어요.
3분 조리를 했는데 일본에서 먹던 맛이 났다는 거는 굉장한 칭찬이 아닌가요?
<laughs> 아니 근데 엄마가 만들어주는 카레가 3분 맛이었다니. <laughs> 죄송합니다, 엄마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이제 앞으로도 이렇게 엄마 카레 맛을 이렇게 마트에서 쉽게 사가지고 막 3분으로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오뚜기 거의 한국 카레, 이거 3분 카레를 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기회가 되면은 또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일본 카레를.
많은 종류가 있기 때문에 약간 일본에서는 이렇게 카레 종류가 너무 다양해요. 만약에 갔으면 또 먹어보세요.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많이 많이 앞으로도 사랑해주세요. 바이바이. 카레!
빠이빠이.
나이스 카레.